안녕하세요 여러분, 와따 피팅프로의 피터리입니다. 오늘은 많은 골퍼들이 궁금해하는 주제, 골프 피팅샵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골프는 클럽과 장비가 매우 중요한 스포츠입니다. 하지만 많은 골퍼들이 자신의 장비가 잘 맞는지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하죠. 경험이 쌓일수록 클럽의 성능과 내 스윙이 얼마나 효과적으로 조화를 이루는지가 중요해지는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골프 피팅의 중요성과 과정, 그리고 잘못된 피팅을 했을 시 생기는 문제점에 대해 다뤄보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먼저 골프 피팅이란 무엇인지 간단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골프 피팅은 본인의 신체 조건과 스윙 스타일에 맞게 골프 클럽을 조정하고 최적화하는 과정을 의미합니다. 피팅의 목표는 개인의 특성과 스윙 스타일에 맞춰서 성능을 극대화하는 겁니다. 그럼 왜 피팅이 중요할까요? 제대로 피팅된 클럽은 여러분의 퍼포먼스를 극대화하고 더욱 즐거운 골프 경험을 제공합니다. 그 결과 골퍼는 더욱 자신감을 가지고 플레이를 할 수 있습니다. 많은 골퍼들이 장비에 투자하고 있지만 그 장비가 자신에게 잘 맞는지 고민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를 통해 실력 향상을 도울 수 있는 방법이 바로 피팅입니다. 그리고 요즘에는 평범함을 싫어하는 개성 있는 골퍼들이 많습니다. 피팅샵에서는 클럽의 헤드와 샤프트, 그리고 페럴 디자인, 이니셜 및 로고 컬러 등 원하는 스타일로 커스터마이징을 할 수 있는 작업도 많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개성을 담은 클럽 사용은 더욱 특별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그럼 피팅 과정은 어떻게 진행되는지 특히 중요한 세부 사항들을 살펴보겠습니다. 골프 피팅은 일반적으로 세 단계로 이루어집니다. 첫 번째 단계는 초기 상담입니다. 피팅을 받기 전 여러분의 골프 경험, 신체 조건, 플레이 스타일 및 목표에 대해 fitter와 상담합니다. fitter들은 인터뷰를 통해 많은 정보를 얻고 이를 바탕으로 피팅 방향을 잡습니다. 이 과정에서 개인적인 요구나 특정 목표도 반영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정보는 피팅 과정에서 매우 중요합니다.
두 번째 단계는 클럽 분석입니다. 여러분이 현재 사용 중인 클럽의 상태를 체크합니다. 클럽의 길이, 무게, 샤프트와 헤드의 밸런스 등을 세밀하게 살펴봅니다. 이를 통해 현재 사용 중인 14개 클럽이 잘 조화되어 있는지 여부를 판단하고 필요시 클럽의 조정이나 변경이 이루어집니다. 이 데이터는 다음 단계의 스윙 분석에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세 번째 단계는 스윙 분석입니다. 스윙의 속도와 궤도, 타구 위치 등 전문 분석 장비를 통해 분석합니다. 트랙맨이라는 장비를 사용하여 세밀한 데이터를 수집합니다. 이 데이터를 바탕으로 최적의 클럽 세팅을 찾아낼 수 있으며 자신의 스윙 스타일을 직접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스윙 교정과 연습 방법을 찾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자신에게 어떤 클럽이 가장 잘 맞는지를 이해하는 것이 골프 실력 향상의 첫걸음입니다. 그리고 구매 목적이 아니더라도 한 번쯤 피팅샵에 꼭 방문하셔서 자신의 클럽이 잘 맞는지 점검해 보는 것을 추천합니다. 분석을 통해 어떤 스펙의 클럽이 나에게 적합한지, 그리고 다음에 혹시 클럽을 구매할 때 어떤 스타일의 헤드와 샤프트를 선택해야 하는지도 알 수 있습니다. 피팅샵마다 분석 비용은 다르지만 보통 5만원, 그리고 1시간에 10만원 정도로 책정됩니다. 그래서 꼭 구매를 안 하시더라도 5만원 정도만 투자를 하셔서 한 번쯤은 피팅샵에 방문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제 잘못된 피팅을 했을 시 생기는 문제점에 대해서도 알아보겠습니다. 잘못된 피팅은 여러 가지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거리 손실, 정확성 감소는 물론 부상의 위험도 증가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연습장에서는 잘 맞는 클럽이 필드에 나가면 잘 맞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문제는 클럽 세팅이 너무 타이트하게 설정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시타실에서는 최적의 조건에서 테스트하지만 필드에서는 지형이 일정하지 않고 그리고 후반부에는 체력적인 문제도 발생하기 때문에 클럽 세팅을 조금 느슨하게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잘못된 장비는 골프 경험을 저하시키고 결국 재미를 잃게 만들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피팅샵을 선택할 때 가장 중요한 점은 가능한 한 손님이 많은 피팅샵을 방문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무리 오랜 경력을 가진 fitter일지라도 작업량이 적으면 감각이 떨어질 수 있고, 그리고 최신 제품에 대한 피드백도 부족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고객이 많은 피팅샵은 지속적으로 경험을 쌓고 다양한 클럽에 대한 폭넓은 이해를 돕기 때문에 선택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제가 피팅샵에서 근무할 때 안타까웠던 사례 중 하나는 주변에서 지인분들이 요즘 유행하는 클럽이라고 추천받은 후 자신의 스타일을 전혀 고려하지 않은 채 일단 무작정 구매를 하십니다. 그리고 클럽이 잘 맞지 않아서 찾아오시는 분들이었습니다. 유행에 지나치게 집착하지 마시고 공이 잘 맞지 않으면 아무 의미 없으니 피팅샵에서 꼭 분석을 통해 추천받은 자신에게 맞는 제품을 꼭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골프 피팅의 중요성, 과정, 그리고 주의해야 할 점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골프 피팅은 여러분의 골프 경험을 향상시키는 중요한 과정으로 여러분도 전문가와 상담하여 자신에게 맞는 최적의 장비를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혹시 궁금한 점이나 피팅에 관한 경험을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